할렐루야. 2월 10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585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부르시고 주님 말씀 받겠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원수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의 누가 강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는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귀신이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 고침받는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영적인 원인에 의해 영과 육이 고장난 사람은 예수님에 의해 귀신이 떠나고 말하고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놀랍고 찬양할 일입니까? 주님은 우리의 약함을 고치시고 악한 것들을 쫓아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치유와 축사의 이적을 경험한 무리들은 놀라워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율법학자들과 같지 않고 그 행하시는 이적이 상상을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것이기에 경탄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들 가운데서는 혹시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가 아닌가 하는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의외의 반응이 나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이 아닌가 하는 말은 이스라엘의 지도층들에게는 위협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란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바리새인이든 사두개인이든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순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바알세불 논쟁이라고도 일컬어지며 누가복음 11장과 마가복음 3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공관복음서 세 군데에 모두 다루고 있다는 것은 오늘의 이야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모함을 했던 사람들을 더러는 말하기를 이라고 되어 있고, 마태복음에서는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라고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 3장 22절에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이라고 그들의 신분과 출신을 더욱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당대의 지도층들이 예수님을 경계하고 감시하기 위해 사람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백성들의 기대를 크게 받았던 세례 요한은 악한 왕 헤롯에 의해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말씀과 이적을 베푸시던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에서 이제는 제자들에게도 권능을 주시며 파송하셔서 귀신을 쫓고 천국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계속해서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고 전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소문은 백성들에게 빠르고 넓게 확산되었습니다. 로마의 지배 아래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 기대하며 많은 관심이 주님께 집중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 가운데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아닐까라는 질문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사두개인들과 함께 유대교를 장악하고 율법을 해석하며 자신들이 만들어낸 각종 유전들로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을 능가하는 말씀의 권위와 영적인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에 대해 위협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이나 민족의 해방보다 자신들의 밥그릇을 걱정했고 엘리트 특권층 출신이 아닌 갈릴리 시골 마을 나사렛 목수 출신인 예수가 메시아라는 말을 듣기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그동안 행해왔던 모든 것들은 거짓되고 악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중세의 카톨릭이 그랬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서 길을 가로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짐을 사람들에게 지우면서도 정작 자신은 그 율법을 따르지 않으며 온갖 종교적인 겉치레는 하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있는 자들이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모독하였습니다. 이것은 매우 악한 것이었습니다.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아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심중의 생각을 아시고 두 가지로 그들을 반박합니다. 첫 번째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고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해 집안 싸움을 하면 다 망한다는 것이죠. 사탄의 나라도 사탄과 바알세불이 싸우면 망한다는 논리입니다. 두 번째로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라며 바리새인들의 제자나 동료들이 물이나 연기, 나무 뿌리, 주문 등 각종 미신적인 방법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축사 행위를 자행하고 있었는데 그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라고 반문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시 미신적인 행위를 통해서라도 귀신을 쫓아낸다면 그저 좋다라는 식으로 무당 푸닥거리 같은 축사 행위를 인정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라는 말씀대로 오히려 자신들이 올무에 걸리게 됩니다. 바리새인들과 동료들의 미신적인 축사 행위에 비하면 예수님의 역사는 너무나 강력하고 압도적인 것이었기에 바리새인들은 입이 1000개가 있어도 할 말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고 더 말씀하십니다. 28절, 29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이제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는 일이 마귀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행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겠느냐라고 질문하시며 하나님의 성령이 마귀를 이미 제압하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성령을 훼방하는 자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십니다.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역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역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행하셨던 치유와 축사, 이적을 베푸셨던 사역은 더욱 그렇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하는 모습들을 사복음서 곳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성령을 모독하여 마귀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 하는 것이라고 불경스런 말을 하다니 이 얼마나 엄청난 죄입니까? 영적인 것에 대해 무지하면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낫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무지한 것이 아니라 사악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고 성령의 행하심을 모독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반대하고 성령의 사역을 해치는 자들에게 성령을 모독하고 거역하는 죄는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행하시는 일이 모두 선하십니다. 이것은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악한 의도를 가지고 보냈던 서기관들은 악한 열매를 맺는 악한 나무들이었습니다. 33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우리는 때로 악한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구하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그러나 이는 헛된 것입니다. 오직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힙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악을 드러내시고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이는 다른 말로 하면 마귀 새끼들이란 것입니다. 자신들이 가장 거룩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있다고 자부하던 바리새인들에겐 사형 선고보다 더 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바리새인들의 정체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악마의 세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이 이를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무덤에 남아 계시지 않고 사흘 만에 부활하사 사망을 이기시고 죄와 사탄을 이기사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바리새인들 중에도 신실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생이었지만 진리를 알고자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백성의 장로였지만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의 시신을 자신의 무덤에 안치했던 아리마대 요셉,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을 변호했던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 가말리엘, 또 가말리엘의 제자이자 이방인 선교에 크게 쓰임받았던 사도 바울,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도 얼굴이 빛났던 초대교회 첫 번째 순교자 스데반 집사 등도 바리새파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대제사장 가야바, 사두개파들과 연합하여 불법적으로 예수님을 체포, 재판하고 로마 총독 빌라도를 협박하여 죄 없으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바리새인들의 생각, 바리새인의 말, 바리새인의 행동, 바리새인의 삶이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회칠한 무덤처럼 외식하는 모습이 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주님의 성령을 훼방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우리의 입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런 지경에 이르기 전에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나를 돌아보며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으며 복된 나무가 되어 시냇가에 심겨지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므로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는 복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우리 조상들은 마귀의 도전에 패했지만 예수님은 모든 원수의 도전을 이겨내시고 빛나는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한 시상대로 초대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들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역사에 동참하시는 저와 나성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고치시고 약한 나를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죽었던 나를 살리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를 인치시고 예수 십자가의 영원한 승리로 견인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능력과 지혜, 권세와 힘이 주께만 있사옵니다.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사 범죄치 않게 하시고 주님께 접붙인 가지가 되어 아름다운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